안녕하세요. 세상에 첫선을 보이는 야생화 이야기꾼 한성순입니다. 오늘은 세상에 첫선을 보이는 야생화 이야기 칠십팔 편 연꽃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꽃의 꽃말은 순결, 군자, 신성, 청정, 배신, 청결입니다. 가시연은 희귀식물 멸종위기 이 급 식물입니다. 지름 삼십에서 오십 센티미터인 원형의 큰 잎이 뿌리줄기에서 나온 긴 잎자루에 달리는데 원기둥 모양인 잎자루는 잎 뒷면의 한가운데에 달리며 짧은 가시 같은 돌기가 있습니다. 흰 빛이 어린 녹색의 잎이 꽃잎과 더불어 수면 위에 떠서 방패 모양으로 펼쳐지며 물에 잘 젖지 않습니다. 꽃은 칠월에서 구월에 지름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의 흰색 또는 연분홍색 꽃이 꽃줄기 끝에 하나씩 달려 피는데 한낮에는 오므라듭니다. 꽃줄기에 가시가 있습니다. 열매는 구월에서 시월에 길이 이 센티미터 정도인 타원형의 쑥과가 달려 까맣게 익습니다. 씨는 꽃턱의 구멍에 들어 있습니다. 열매는 벌집처럼 꽃받침의 구멍에 씨가 검게 익는데 이것을 연밥이라고 하며 까서 먹기도 합니다. 연은 씨앗채로 식용하고 잎은 연잎차로 또는 연잎밥의 재료로 사용합니다. 뿌리줄기의 굵어진 부분을 연근이라고 합니다. 연근은 비타민과 미네랄의 함량이 비교적 높아 좋은 반찬의 재료가 되는 쓰임새가 많은 식물입니다. 진흙 속에 자라면서도 청결하고 고귀한 식물인데 더러운 연못에서 깨끗한 꽃을 피운다 하여 예로부터 선비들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불교에서는 연꽃이 속세의 더러움 속에서 피되 더러움에 물들지 않는 청정함을 상징한다 하여 극락세계를 상징하는 꽃으로 씁니다.
연꽃이 종자를 많이 맺기에 민간에서는 다산의 징표로 삼았습니다. 연잎으로 만든 죽은 정력을 증진시키는 데 탁월한 효험이 있어 중국 청나라 말기 태평천국의 창시자인 홍수전은 이것을 상용하고 수백의 여인을 거느렸으며 이 밖에 중국 역대의 풍류 황제들 가운데에는 이것을 상용해서 쇠약해진 원기를 되찾아 정력이 왕성하게 되었다는 구전도 있습니다. 씨의 껍질을 벗긴 알맹이는 주로 신경계와 순환계 질환을, 연근은 순환계와 이비인후과 질환을 다스립니다. 연과 같은 수련과의 수련을 같은 연으로 부르기도 하는데 이 둘은 서로 다른 종입니다. 수련의 잎은 연처럼 물 위로 자라지 않고 수면에 떠 있는 형태로 자라며 꽃도 오 내지 십삼 센티미터로 수면에 떠서 피며 연꽃보다 좀 작은 편입니다. 수련은 꽃이 낮에만 피고 밤에는 꽃잎이 닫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연꽃의 씨앗은 천년이 지나도 어떻게 꽃을 피울까요? 연꽃은 예쁘고 향기롭기도 하지만 씨앗이 천년 후에도 꽃을 피운다고 해서 신비롭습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일본의 한 학자가 도쿄대 운동장 지하에서 이천 년 전 씨앗을 발굴해 이듬해 싹을 틔우는 데 성공했고, 이천이 년에는 미국의 과학자들이 중국에서 오백 년 묵은 씨앗에서 싹을 틔우는 데 성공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경남 함안군 성산산성에서 발견된 칠백 년 전 고려시대의 연씨가 찬란하게 꽃을 피운 적이 있습니다. 강화도 선원사는 고려 때 대몽항쟁을 위해 강화도로 천도한 뒤 당시 최고 권력자였던 최우가 창건한 호국사찰로 순천 송광사와 함께 이 대 선찰로 손꼽혔습니다. 이곳 선원사에도 연꽃이 유명합니다. 오늘은 세상에 첫선을 보이는 야생화 이야기 칠십팔 편 연꽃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